주말 빙박터를 소개합니다. 올해는 빙어가 잔씨알의 빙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곳은 큰 씨알이 또 줄지어 나오는 저수지도 출현을 하기도 합니다. 작년에 큰 씨알 나왔던 저수지들이 여러 군데가 전부 다 잔씨알로 변해가서 나오는 상황이거든요. 뭐 잔씨알이라도 좋고 가까우면 좋다 하는 곳들은 또 가까운 곳에 가면 좋겠고요. 나는 빙박을 한다. 큰 씨알 있는 곳으로 간다. 장거리를 가도 좋다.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거리. 네, 거기에 가도 좋다 하는 분들은 또 이곳을 가면 좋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. 뭐 장거리에서 큰 빙어를 잡는데 단거리에 와서 큰 빙어를 잡기 위해서 또 애를 쓰시는 분도 있죠. 네, 제가 장거리를 가야지만 큰 빙어를 잡습니다 하는 이유는 거기는 큰 빙어가 나오기 때문입니다. 빙박하는 분들을 다 이번 주 이곳으로 원하는 분들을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월 칠일 아무도 잘 가지 않은 이 빙어터, 크게 사람들이 잘 안 가는 곳이네요. 얼음은 십오 정도 됩니다. 빵, 빵빵하게 얼어 있습니다. 돼지빙어, 대물빙어, 학꽁치 빙어라고도 할 수가 있죠. 네, 빙박을 하고 이렇게 사진을 주신 것입니다.